여러분, 이중인격 혹은 성격장애라고 하는 이런 것을 소재를 가지고 소설을 쓴 그 소설이 하나 있는데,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 지은 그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그런 소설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본능 안에 있는 선과 악의 그 두 가지의 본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가설로 세워놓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 여러 실험 끝에 하나의 그런 화학 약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시면서 자신의 인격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원래 자신의 모습인 이 지킬 박사의 모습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내면 속에 있는 다른 자신인 하이드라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둘의 성격은 정반대입니다. 낮에는 지킬 박사의 모습으로, 밤에는 하이드의 모습으로 있습니다. 이 지킬 박사의 모습으로 있을 때에는 굉장히 온화합니다. 자상합니다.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존경받을 만한 굉장히 젠틀한 그런 신사의 모습입니다. 근데 밤만 되면 바뀌어지게 됩니다. 온갖 더럽고 추잡한 행동을 하게 되며 악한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하이드의 모습으로 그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킬 박사가 그 발견한 그 약물 이것을 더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자주 하이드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내면에 있는 이 하이드의 모습이 점점 더 강해지고 또 이렇게 힘이 세져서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고, 마침내는 본래 자신의 모습인 그 낮의 모습인 그 지킬 박사의 모습은 없고 하이드의 모습만 남게 돼버린다. 이런 내용의 소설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 사람의 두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울도 로마서 7장에 보면 자신 안에 있는 이 두 마음에 대해서 바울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바울의 마음 안에 있는, 인간 내면 안에 있는 두 마음이죠. 하나는 선을 쫓아서 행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반대로 또 하나는 악의 지배를 받아서 악의 도구로 살려고 하는 이런 마음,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반대로 죄의 지배를 받아서 사단의 종노릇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인간의 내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너희 마음 안에 그 두 마음을 품지 말라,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겉 다르고 속 다른 그 이중적인 생활을 하지 말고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 하이드와 같은 더럽고 추악한 이 내로남불의 옷을 벗어버리고 빛 가운데 거하고 낮에 거하는 그런 지킬 박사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 마음과 생각과 행동은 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감추어져 있는 내면의 또 다른 나의 모습, 하이디의 모습이 우리가 해결되지 않고는 거기에 지배를 받아 죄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심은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우리 찬송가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게 될 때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더러운 마음들, 죄의 종노릇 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어둠이 물러가는 것은 빛이 비춰지게 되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여러분, 캄캄하면 캄캄할수록 그 빛이 비춰지게 되면 그 캄캄했던 어둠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 안에 있어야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빛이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분의 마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이 하이드를 몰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정말로 이렇게 철저하게 감추어져 있는 이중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관한 얘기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그 현격한 시각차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엄청난 사역을 했습니다. 우리 본문에 이렇게 앞에 6장, 특히 앞에 5장 이렇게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행하신 여러 가지 사역들이 참 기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갈릴리 바다 위로 걸어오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많이 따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위협을 느끼게 되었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예수님에게로 급격하게 이동해 가는 거예요. 사람들의 관심이 자기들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옮겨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부터 당시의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들이 갈릴리로 보내어졌습니다. 어떻게든지 예수님에게서 사람들을 분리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에게서 어떤 잘못된 점을 찾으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 모함하여서 올무에 빠뜨리려고 그렇게 애썼습니다. 자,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몇 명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온 것입니다. 목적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모함하고 올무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목적, 그 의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2절입니다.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하고 손으로 더러운 떡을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연히 지나치면서 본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거기에서 뭔가 흠이나 단점이나 책망할 거나 문제가 없는가라고 하는 눈을 부릅뜨고 쳐다본 것입니다. 그래서 발견한 사실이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그 모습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 제자들의 손을 부정한 손이라고 그렇게 결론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정한 손이래요. 여러분, 레위기 15장 또 레위기 21장, 레위기에 보게 되면 정결 예식, 정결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식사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먼 곳을 여행하고 돌아와서는 손만 씻는 것이 아니라 몸을 씻어야, 요즘으로 말하게 되면 목욕을 하는 겁니다. 사람에 따라 이 기준이 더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일반 백성들보다 더 엄격한 규정을 지켜야 됐습니다. 대제사장은 다른 제사장하고 또 다른 엄격한 규정이 또 필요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윤리의식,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사실 이런 윤리적인 그런 면에서도 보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보다는 더 엄격한 규칙, 또 엄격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장로들의 전통이 되어서 계속해서 지켜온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것들을 어기게 되면 그러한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부정한 사람으로 그렇게 낙인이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벌을 받고 징계를 받게 되는 겁니다. 쫓겨나든지 혹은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하든지 여러 가지 그 부정을 행한 것에 대한 대가, 거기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통 가운데 있었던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러한 전통을 철저하게 붙들고 있었던 그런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이 봤을 때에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떡을 먹는 것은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손을 씻지 않는 일로 인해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부정으로 그렇게 규정한 거죠. 그들의 손을 부정한 손으로 그렇게 규정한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공격할 단서를, 예수님을 모함할 그런 단서를 이제 잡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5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그랬어요. 여기서도 보면 예수께 물었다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이 묻는다, 이 질문한 이것도 가만히 보게 되면 그냥 물은 것이 아닙니다. 죄인을 신문하듯이 그렇게 질문한 것입니다. 어떤 문제를 찾아서 그 꼬투리를 잡아서 그래서 그것을 확인해서 또 더 어려움에 처하게 만들게 하려고 하는 공격의 빌미를 잡기 위해서 질문한 것입니다. 이들이 온 목적이 그거였어요. 저 예루살렘에서 이곳 갈릴리까지, 유대에서 갈릴리까지 온 목적이 바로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어떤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온 것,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그 사람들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자기들에게서 관심이 멀어지고 자기들의 그 리더십이 흔들리고 그 리더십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옮겨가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그것을 빼앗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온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한 말은 뭐냐면, 우리 장로들의 전통을 보게 될 때에 당신의 제자들이 한 그 행동은 잘못된 것이다. 당신의 제자들과 당신은 부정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된다. 이런 의미예요. 자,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본문 6절 7절입니다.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되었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